안녕하십니까. 보가나인 젠틀맨 이태승 부장입니다. 오늘도 출고차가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고요. 어, 오늘 이 차량은 거의 풀옵션 차량이에요. 일억이 넘는 이제 옵션을 선택을 하셨고요. 어, 이분도 어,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차는 실물로 안 보시고 계약을 하신 분이세요. 지방에 계신 분이신데 뭐 올라와서 차를 보는 것도 힘들긴 하지만 영상만으로도 저희한테 좀 믿음을 갖고 계약을 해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분도 이제 사업자를 갖고 계신데 그 비용 처리를 좀 많이 하셔야 되는 상황이시라서 세무사, 세무 담당자하고 얘기를 하시다가 결론으로 이제 렌트로 진행을 하시기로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제가 이제 기존에 금융 설명드린 만큼 그 여러분들도 사업자를 갖고 계신다 하셨을 때 비용 처리를 얼만큼 해야, 해야 되는지에 따라서 구입 방법은 항상 선택을 신중하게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렌트가 아무래도 유리한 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번호판이 렌트 전용으로 하자, 허자, 호자가 들어가지만 그거에 대한 거부감만 없다 하시면 비용 처리라든지 부가세 환급이라든지 이런 점에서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잠깐, 여기 옵션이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그렇게 옵션이 막 일억 넘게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다 비용 처리가 되는 거예요?
네네. 네. 앱, 그 옵션이 포함된 전체 금액으로 세금 계산서가 끊기고요. 이 차량 가격으로 잡히기 때문에 전체 금액에서 비용 처리가 되시는 겁니다. 네. 그 부가세 환급도 옵션 포함된 총 금액에서 부가세 환급을 받으실 수 있고요. 네.
와, 혜택이 엄청 많네. 부가세, 나 그거 처음 알았네.
아, 그러세요? <laughs> 네. 그러니까 차량 구매할 때는 차량 비용에 대해서 세금 계산서가 끊기기 때문에 부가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 면세 사업자가 아닌 이상 부가세 십 퍼센트를 다 환급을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그럼 옵션 자기가 넣고 싶은 거 다 넣고 부가세 환급도 받고 완전 좋구만.
맞습니다. 네. 구 인승이기 때문에 환급이 가능하신 거고요. 네. 칠 인승이나 일반 승용으로 들어가는 차량들은 부가세 환급이 안 되시는 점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일단 차량의 옵션 좀 설명을 드릴게요. 차량 프리미엄 모델 기본 팔천팔백만 원에서요. 일단은 화이트 색상이라서 색상 비용 십만 원 추가되셨고요. 그리고 실내에는 스타라이트, 은하수 무드 등 선택을 하셨고요. 그리고 핸들도 도스 핸들, 동그랗게 가죽 트리밍이 들어가는 도스 핸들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도 제일 비싼 삼 번 패키지. 네, 오디오도 영상을 보시고서 너무 감동을 받았다고 하시면서 선택을 하셨거든요. 여러분들도 아마 오셔갖고 한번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리고 외관에서는 익스테리어 패키지 일 번 세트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포피스톤, 그리고 서스펜션도 바꾸셨고요. 그리고 underbar strut bar, 차체의 자세 제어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under strut bar도 같이 선택을 하셨고요. 오디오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전체 방음까지 하셨어요.
좋은 오디오를 달았는데 외부 소음 때문에 오디오 성능을 제대로 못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방음까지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총 이제 옵션 포함된 금액으로 일억 천십만 원이 딱 나오셨어요. 그래서 부가세 십 퍼센트 한 네, 천만 원 정도는 받으시는 거죠. 오늘은 옵션 선택하실 때 좀 이제 원활하게 하실 수 있도록 세부적인 내용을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브레이크 캘리퍼 색상은 세 가지 중에 선택이 가능하세요. Dark gray, yellow, red. 보통은 레드 쪽을 많이 하시는데요. 원하시는 색상으로 선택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body kit 같은 경우도 일 번 세트, 이 번 세트 이제 모양이 틀리게 돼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취향에 맞게끔 선택 가능하시고요. 안쪽에 있는 핸들 같은 경우도 도스 핸들은 동그랗게 가죽 트리밍이 들어가고요. D컷 핸들은 밑에가 이제 납작하게 돼서 D컷 모양으로 양쪽 끝에 손잡이 부분만 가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것도 원하시는 취향대로 선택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서스펜션도 저희는 승차감 위주로 일단 세팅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차체가 길기 때문에 순정 서스펜션은 뒷좌석 승객들한테 좀 불쾌감을 주는 승차감이 나오거든요. 그것 때문에 저희 쪽 서스펜션을 선택하시면 뒷좌석까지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 옵션 이런 이제 선택하시는 거에 대해서 조금 원활하게 하실 수 있게끔 오늘은 좀 설명을 드렸고요. 또 마지막으로, 어, 초기에 말씀드렸듯이 이분은 렌트로 선택을 하셨는데 원하시는 옵션 다 넣으시고 부가세 환급도 많이 받으시고 비용 처리도 원하시는 만큼 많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이런 세무사 거래하시는 데가 있으시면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고요. 리스가 좋을지 렌트가 좋을지 아니면 할부가 좋을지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요. 어, 만약에 뭐 아시는 세무사가 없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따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영상 마치고요. 저한테 연락 많이 주십시오. <laughs> 이태승 부장 화이팅! 화이팅!